안녕하세요, 올리버쌤입니다. 많은 분들이 미국에서 첫대탈때 누가 비용을 내는지 궁금해하는 메시지 많이 보내셨어요. 미국이랑 데이트하거나 다른 나라의 연애 문화에 대해서 궁금한 분들이 보통 이런 질문 많이 하는 것 같아요. 흠 음, 글쎄요. 미국에서 남자가 다 낼까? 아니면 더 집해 할까요? 저도 궁금해서 검색하다가 미국 커뮤니티에서 이런 질문 찾았어요. 첫 번째 데이트에서 남자가 돈을 내나요? 댓글이 9 0개나 달려 있어요. 사실 미국 사람들이랑 직접 인터뷰할 수도 있지만 굴이 나오면 눈치 보고 솔직하게 대답 안할 수도 있잖아요. 여기 달린 댓글들은 익명이기 때문에 더 솔직한 의견일 가능성이 더 높을 것 같아요. 제가 하나씩 읽고 번역해 드릴게요. In my experience, 31 female raised in the south The guy always reaches for the bill immediately. 그러니까 제 경험에 따라서 남자가 항상 먼저 계산한다. 야, 이, 이 사람에 따라서는 남자가 내야 된다는 의견 좀 있는 것 같아요. 보통 이렇게 많이 하나 봐요. 그래서 like 많아요. 한 3, 사 개나 있어요. 자 좋아요 가장 많은 댓글입니다. Does the guy want to get laid? 후, 무슨 뜻일까요 이거는 약간 쉽고라서 여러분 번역해 보세요. 그런데 아니라고 하는 사람들 있네요. Based on my wild single days in New York City, go Dutch is the best way to get laid. 오 완전 반대네요. 이거 Dutch를 하면은 그런 네 그런 거할수 있다는 말이에요. 다음입니다. 아 uh, 이거는 Long Island, New York. Whoever does the asking does the paying. 그러니까 요청한 사람은 내야 된다 이런 말이네요 Men typically do the asking so they typically do the paying Typically는 보편적으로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서 남자가 보편적으로 요청하니까 보편적으로 남자가 낸다 이런 의미입니다 t h i s s a y s it's either even split or whoever asks the other out pays 그러니까 요즘에는 보통 더치페이 한다 아니면 그 요청하는 사람 낸다 두 가지 가능성이 있는 것 같아요 For first dates in heterosexual relationships, heterosexual란 말은 이성애자란 말입니다. That's usually, but far from always, the man. 그러니까 이성주의자 관계에서는 보통 남자가 요청한다. 그래서 남자 낸다. 이런 의미인 것 같아요. 좀 패턴 좀 생기는 거네요. 다음입니다. Young kids like still in high school? Yes. 그러니까 보통 뭐 어린들은 고등학생들처럼 보통 남자가 낸다. Usually the parents are paying anyway. but the boy does usually pay for the girl just to be chivalrous. 그러니까 어쨌든 부모님 툰 쓰고 있지만 그래도 남자가 낸다는 뜻입니다. chivalrous이란 말은 약간 젠틀맨스럽게 하는 행동이에요. 약간 예젠틀맨이야 The guy is expected to pay the first date. This is regardless of equal rights and all that. It is what is expected. 평등주의랑 상관없이 남자가 내야 된다. 이런 의견입니다. The guy is also expected to pay all subsequent dates. 그러니까 이후에도 계속 데이트 비용 내야 된다. However, by the third date, if she's not at least offering some sort of token to help pay for the date, then it is best to move on because she sees you as nothing but a free meal. 그러니까 세 번째 데이트부터는 여자가 조금이라도 안 도와주면 뭐, 뭐 브라우니 사든지 아니면 커피 사든지 이런 건안 하면은 넘어가는 거 좋을 거 같다고 말하 거예요 안 그러면 sees you as nothing but a free meal 그러니까 그냥 밥 먹기 위해서 당신을 이용한다는 뜻이에요 네. 키워드는 third date 자 이분은 남부 사람인 거 같아요 In the south, yes. In the west, no. 남부, yes. West, no. Never has a woman from Montana even accepted me paying for a date. 그러니까 t a n a 에서 Dutch pay 선호하는 거 같아요 In the south, it is frowned upon to even suggest that. 남부에서는 Dutch pay 하자고 하면 진짜 안 좋아한대요. Frowned upon. Frowned 아시죠? 그러니까 남부에서는 Dutch pay 잘안 한다는 뜻이에요. 남자가 내야 된다는 의견이네요. 그래서 이런 댓글 재밌어요. My girlfriend did AMA. 내 여자친구가 첫 번째 데이트에서 다 냈다. AMA는 아무 질문이나 해란뜻이에요 그랬더니 누가 좀 놀렸네요. How's it feel having no balls? 불알 없이 사는 게 기분 어때요? 결국 남자답지 않다고 하는 거네요. 또 밑에 다른 사람 놀렸네요. LOL. No balls. In 1958? Yes. In 2018? No. 그러니까 예전에 남자가 다 낸다는 것은 당연했지만 2018년에는 아닙니다. always assume you are. 그러니까 항상 남자로서 무조건 내야 된다고 라 생각해라. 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남자가 다 낸다는 게 성차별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어요. 여자분이 쓴것 같은데요. There's also a thing where some misogynists believe that if they pay then you owe them. Be it a second date or sexual favors. Which is gross. Misogynists는 여성 혐오하는 남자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돈을 다 내면 그 여자를 소유한다. 그런 기대 있다란 말이에요. And that's gross, which is gross. 그러니까 더럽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근데 바로 밑에, thankfully that's dying off. 내 네, 다행히 이런 거 많이 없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성으로서 더치페이 하는 게더 좋아하신 거 같아요. 아이고 이거 진짜 간단하지만 강한 의견입니다. He better. 남자는 낫다란 말 아닙니다. 이런 뜻은 남자가 남자니까 내야지, 어? 이런 뜻이에요. It sort of depends on the person and place. My fiance and I are far to the left, so stuff like that never flew. 음, hmm. 이 사람 말에 따라서 이거는 완전 사람이라 찌었겠다라고. 그리고 진보적인 의견이 좀 영향 많이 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far to the left, so that stuff never flew. 아, 우리는 완전 진보적이라서 절대로 남자가 다 내야 된다는 생각 안 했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트레디셔널 아니다. 레프트 아시죠? 레프트는 보통 정치적으로 말할 때는 진보적이에요. 라이 t right 는 보수적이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완전 진보적이라서 그 더치페이 무조건 한다라는 뜻이에요. 왜냐면 남, 남자가 다 내면은 이거 약간 트레디셔널. Traditional. 트레디셔널은 보통 보수적이란 말이에요. 아이고 이거 진짜 재밌네요. 아주 날카롭습니다. The check comes 계산서 온다. The woman goes for her purse 여자가 자기 지갑을 찾는다. The man says No, no, I've got this 남자가 아니 아니 내가 낼게 The woman says Thank you 여자가 고맙습니다. 좀 재밌는 댓글이죠? 한국에서 도 이런 거 많이 본거 같아요. 이건 좀 슬프네요 이게. This is why I don't go to dinner on my first date. Drinks tend to be cheaper. 그러니까 아, 남자가 먼저 내야 되니까 나는 데이트 신청할 때밥안 먹고 바로 바로 갑니다 바로 호프로 갑니다 Because drinks are cheaper 왜냐면 술은 더싸니까 이런 뜻이에요 미국에서는 이런 바 같은 데갈때 안주 안 시켜도 돼요 그래서 그냥 맥주만 시켜서 돈 예, 아낄 수 있어요 이 남자는 굉장히 아끼는 스타일이네요 여러분 좋아하시니까 이분이 한국에서 데이트 잘할것 같아요 자, 댓글 읽어보니까 흥미롭네요. 사실 다 읽는 것은 불가능했어 제가 하나씩 분류해봤는데요. 결론적으로 남자가 낸다는 의견이 훨씬 많았어요. 사실 미국은 지역이랑 세대에 따라서 생각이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일단 남자가 첫대 때서 돈을 내는 것은 좀 보수적이고 전통적인 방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아버지 시대에서는 남자가 무조건 냈던 것 같아요. 하지만 밀리니어들은 터치이하거나 여자가 데이트를 신청하면 여자가 낼 수도 있다는 생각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생각이 조금씩 흔해지는 것 같아요. 게다가 진보적일수록 더치 페를 선호하는 것 같네요. 특히 뉴잉랜족에서 글드 남부보다 더치 페를 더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남부가 좀더 보수적이니까요. 하지만 확실히 남자가 첫 데이트에서 토내는 게 아직은 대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의견인데요 안전하게 데이트하고 싶으면 남자가 먼저 제안하고 여자분의 반응에 따라서 행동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미국인들의 솔직한 의견을 읽어봤는데 어땠어요? 요즘 한국 사람들은 첫 번째 데이트를 할때 남자가 내는지 아니면 딸집에 하는지 궁금하네요 아무튼 여러분의 궁금증 푸는데 오늘 영상 조금이라도 됐으면 좋겠습니다. 미국 문화에 대한 다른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럼 다음에 봐요! 빠잉!